군기훈련을 받던 훈련병이 숨진 사건과 관련해 육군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는 전 육군훈련소장의 소신 발언이 나왔습니다. 고성균 소장은 자신의 유튜브 계정에 순직 훈련병과 유가족에게 애도를 표한다고 말문을 연 뒤 이같이 말했습니다.
이번 일은 육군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일반 회사에 사규가 있듯이 육군에는 육군 규정이 있는데 그 육군 규정을 중대장이 지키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밤에 소란스럽게 떠든 것이 완전군장으로 군기훈련을 시킬 사안이었는지, 군장은 할 수 있지만 걸음만 가능하고 구보는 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 규정이 있다고 짚었습니다. 또 이른바 선착순은 일제의 잔재라 이것도 규정 위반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제가 놀랐던 것은 선착순이라는 것이 과거에 그 일제시대 일본군의 잔재다, 그리고 그것이 어떤 인간성을 말살한다 그래갖고 제가 현역 있을 때도 한참 전에 없어진 지 오래가 됐는데 그것을 어떻게 그 젊은 장교가 선착순까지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규정을 지키지 않은 것이고,
고 전 소장은 안타까운 것은 훈련병이 들어온 지 9일밖에 안 됐다는 사실이라며 신체적으로 단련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군기훈련을 해 동료가 중대장에게 몸 상태가 좋지 않다고 보고를 했을 텐데도 전혀 확인하지 않고 지속했다는 것은 간부의 자질이 대단히 의심스럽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훈련병들을 인간이 아닌 부품처럼 생각한 건 아닌지 안타깝다고 강조했습니다.
군인이기 전에 한 인간으로서 우리 간부들이 장병, 병사들을 한 인격체로 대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단순한 조직의 큰 기계의 하나의 부품으로 생각한 그런 결과가 아니겠는가 하는 매우 안타까운 심정이 듭니다.
다만 고 전 소장은 중대장이 여성인 탓에 사건이 일어났다는 취지의 여론에 대해서는 지휘관이 여자냐 남자냐의 문제는 아니고 군 훈련 규정 지침을 어긴 것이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그 뭐 남녀의 문제가 아니고 남자 중대장이라 하더라도 규정을 모르면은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만약에 여군이기 때문에 이 일이 일어나니까 여군을 없애야 된다. 그럼 차후에 남군 중대장 중대에서 이런 유사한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남군도 없애야 되는 겁니까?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고 전 소장은 강원 정선군 출신으로 육군훈련사관학교 생도대장과 31사단장, 육군훈련소장 등을 지냈으며 전역 뒤 숙명여대 안보학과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지금까지 우울한 뉴스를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정말 특별한 소식 하나 전해드릴 테니까 딱 1분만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엔비디아, 구글, 애플, 테슬라, 오픈 AI 이런 세계적인 기업들이 잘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 AI와 관련이 있기 때문인데요. AI는 반도체, 배터리와 같은 산업과도 밀접하게 관련을 짓고 있죠. 그래서 지난번 구독자 여러분들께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 모두 관련되어 있는 국내 주식 종목인 솔브레인 홀딩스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를 보시면 1월 17일 1차 69.25% 수익, 2월 19일 2차 33.44% 수익, 4월 23일 3차 88.72% 수익, 5월 23일 4차 45.63% 수익, 무려 4차에 걸쳐 올 1월부터 5개월 동안 237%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이 한 종목으로 내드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주식이 무슨 사골도 아니고 재탕, 3탕, 4탕 이렇게까지 울고 먹어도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많은 종목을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정말 잘하는 종목 몇 개만 있어도 사이클만 정확하게 짚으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주식입니다. 잠깐 보시면 제 개인 계좌 잔고인데요. 저는 3차에서 전량 매도하지 않고 일부 물량을 계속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아직도 흐름이 좋고 최소 단기간에 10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아직 오픈하지 않은 종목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처럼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할 계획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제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제 곧 급등 확률이 가장 높은 AI 반도체 배터리 테마와 관련 있고 아직까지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아서 앞으로 상승 이슈가 많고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해드릴 예정인데요. 7, 8월에 휴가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 이번에 진행하는 여름 휴가 이벤트 단타 수익으로 휴가비 넉넉하게 챙겨서 즐거운 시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급등주를 받는 방법은 이게 제 개인 전화번호인데요. 010-7977-5498번으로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급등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아서 사는 건 할 수 있는데 매도나 손절은 자꾸 까먹어서 바로바로 대응이 어려워서 그때그때 사인을 좀 받고 싶으신 분이나 종목 한 개로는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소통방에서 대응 문자와 추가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 소통방에 참여해 보시고요. 소통방 참여 방법은 제 전화번호에 문자로 소통방 이렇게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모두 입장 안내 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7977-5498번으로 급등 또는 소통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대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구독은 나중에 수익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니까 구독은 안 하시더라도 좋아요와 아무 댓글이나 꼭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